아!
와, 플레이그 주력이 죽었습니다.
와, 네. 취재! 아깝다.
폭군 이제동!
아, 죄송해요.
이제동의 폭군의 부활!
이쯤에서 다시 보는 팀리그의 장윤철. 아프리카 팀리그 20전 19승 1패. 아, 근데 알죠? 진짜 멸망전 통산 6승 전승, mpl 통산 9승 1패, 전부 결승 못 가봄. 아, 제가 우승 한 번 한 적이 있습니다. 우승 한 번 한 게 그게 언제냐면은 다방 팀리그 안 한다 그래서 그때 김정우, 장윤철, 몽군, 조병세 이렇게 4명이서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김민철, 이재호 누구 잡았더라? 아무튼 김민철, 이재호 뭐 누굴 잡고 3kill하고 우승했어. 딱 한 번 우승했어요. 딱 한 번. 아, 그때 임진묵, 김민철, 이재호. 아, 맞아. 그리고 알죠? MPL이랑 멸망전 때 내가 누구 잡았어? 이영호, 이재호, 김민철, 김명훈, 이제동, 정윤종, 송병구, 도재우. 아니, 다 잡았어 진짜. 와, 근데 결승을 한 번도 못 가봤어. 나 우승은 바라지도 않아. 근데 결승도 못 갔어. 맨날 맨날 4강 탈락이야. 맨날 4강 탈락. 아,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아, 그리고 이번 거는 무조건 진짜 결승각 각이었는데. 아, 어지럽다. 김성현, 장윤철, 부신. 진짜 최강 멤버였는데 이거를 왜 못 올라가냐고. 19승 1패 노결승. 장윤철이 팀리그는 팀빨 존망게임이라고 해도 뭐 또 아가리 닥쳐야 된다고? 팀빨 존망게임이다 진짜. 와, 이거 팀빨 게임이야 는 농담이고 뭐 그런 게 어딨어. 뭐 다 내가 더 잘했어야지. 제가 더 잘했어야죠 형님들. 근데 유일하게 제가 영화형한테 한번 졌거든요. 근데 영화형이 진짜 잘해요 형님들. 영화형이 진짜 잘해. 근데 난 영화형이 약간 무서워하잖아. 그래서 영화형한테 한 판 졌어. 기석이는 양반이었네.
별풍선 2개 나 나이다.
결승은 가봤잖아.
윤철아, 이쯤 되면 팀을 위해서라도 대회 불참하자.
아, 저 댓글. 그 외 팀플 대회 준우승 3회도 있더라. 존나 웃네. 아프리카도 우승은 실력만으로 되는 게 아니네. 하코라 맨날 팀 개같이 짜져서 그럼? 아니야. 근데 나는 팀 좋게 짜진 적도 많아. 이번에도 팀 좋게 짜졌지. 그리고 그때 기석이 형이랑 mpl 할 때도 팀 좋게 짜졌지. 그리고 MPL 1도 정우 형이랑 나랑 팀 좋게 짜진 거야. 그 정도면 괜찮아. 뭐가 문제지 대체? 팀도 좋은데. 아, 어지럽다. 킹영화 시즌2 시즌2에서 제가 6승 했는데 6승 누구 잡은지 아시죠? 도재우, 이영호, 정윤종, 이영한, 오메킴, 박수범 이렇게 6승 했잖아요. 아, 그래, 나 이번 팀 진짜 대만족이었어. 멸망전도 그래. 멸망전 시즌1 때 김정우, 이경민한테 탕치기 당해서 버려져서 아예 출전 아예 못했죠. 세 번째는 그래도 잘 나갔어. 세 번째는 재밌게 나갔던 것 같아. 세 번째 기석이 형이랑 이제 영호 형, 제동이 형 잡고, 그것도 근데 보면요 어떻게 됐냐면요, 그것도 킹카드 영호 형이랑 제동이 형이었거든요. 근데 제동이 형이랑 영호 형 잡고 내리 네 판 지고 졌어. 그것도 그렇게 지고, 이번이 다섯 번째 아니야? 네 번째에서 내가 제주보이로 제주도 갔잖아. 겹쳐가지고. 그래가지고 제주보이 때문에 시즌4 때는 또 못 나가고, 그 다음 이번이 시즌5 아닌가요? 이번에는 근데 팀 진짜 좋은데, 팀이 좋은데 그냥 우리가 못해서 졌지. 까비 아깝소. 근데 재밌게 했어요. 아, 나는 멸망전 이번에는 진짜 이런 게 좋아. 스트레스 안 받고 하는 거. 그러니까 멸망전도 막 뭐 방송 끄고 뭐 연습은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좀 즐기면서 디스코드 하면서 하는 게 되게 좋았어요. 이번 멸망전은 좀 떨어져도 대만족이긴 해. 근데 아니 그리고 나도 어제 근데 약간 그래도 팀리그긴 해서 민폐가 될까봐 어제 방송 끄고 게임 좀 했어요, 형님들. 어제 방송 끄고 게임한 게 뭐냐면은, 아, 이것도 이거 길쭉이 이거 또 하나 인증해야겠네. 어제가 2월 5일이죠. 어? 어딨어? 어? 아니 어제 게임 했는데? 아, 2월 4일 날 게임 했나? 어, 뭐야? 어? 아, 방송 끄고 게임 했는데? 아니야, 진짜야. <laughs> 아니, 진짜 했다니까요? 왜 없지? 잠깐만, 매치 두 판이랑 혹시라도 성현이 형이 나한테 나가라고 할까봐 히치하이크 한 판 했거든요? 저거 어딨어? 매치 두 판에 히치하이크 한 판 한 거 어딨어? 어? 아, 진짜 없다고? 아, 버그 걸렸다. 아, 진짜 리얼로 버그 걸렸다, 이거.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2월 6일. 어제 대한님이랑 매치포인트 이거 연습했거든. 그래가지고 이것도 연습 빡세게 해가지고 멸망전, 그러니까 멸망전이긴 해도 그래도 연습은 해야 되지. 왜냐면 팀에 민폐가 되면 안 되잖아. 그래서 한 3게임 했어요. 그래서 방송 끄고 게임 했거든. 또 대한님이 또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그러고 커세어로 여기 보면서 약간 이런 식으로 장기전 후반 운영 연습을 좀 했단 말이에요. 후반 운영 연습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히치하이커도 한 게임 했지. 근데 히치하이커는 리플 안 틀게요. 왜냐면 히치하이커는 제가 빌드 준비했거든요. 근데 성현이 형이 뭐 자기가 한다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asl 때 써야겠다. asl 때. 이 리플은 개인 소장하겠습니다. 내 필살기거든요. asl 때 써야지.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좀 멸망전 잘 했는데 근데 어렵네, 진짜. 다음 멸망전은 한번 결승 가보고 싶다. 다음 멸망전은 근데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고 싶어요. 팀 K리그. 아니면은 진짜 팀 막장, 막장팀. 이경민, 김학수, 장윤철, 뭐 이런 느낌. 약간 끝나고 놀러 갈 수 있는 그런 게임. 그런 팀. 그런 팀 가고 싶어요. 다음 멸망전은 만약에 장윤철, 이경민이야. 장윤철, 이경민이면은 그 밑에 카드가 그래서 좀 연관이 있는 사람 고르려면은 김학수, 신상문, 스파키즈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아무튼 다음에 좀 잘 짜야겠어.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 근데. 아, 이거 스파키즈랑 또 나갈 순 없고. 끝나고 뭐 롤 한 게임 즐길 수 있는 그런 팀으로 나가야겠어요. 아, 너무 빡세다. 까비.